안녕하세요. 쫑이쌤입니다. 오늘은 윷놀이 이야기를 종이접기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재미있는 이야기도 듣고 윷도 만들어서 윷놀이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같이 만들어 볼게요. 새해 첫날 꿀꿀이 돼지는 예쁜 한복을 입고 아버지 어머니께 세배를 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아버지 어머니께서는 꿀꿀이에게 세뱃돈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꿀꿀이 돼지는 마을 어른들에게도 세배를 가기 위해 마을 우물가에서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어요. 꿀꿀이는 기분이 아주 좋았어요. 그때 개하고 양이 재미있게 노래를 부르며 왔어요. 랄랄랄라, 꿀꿀아, 너도 멋있는 한복을 입었구나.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신 거야. 너희들 한복도 참 예쁘네. 우리도 한복 입었어. 근사하지? 소와 말이 뛰어오면서 말했어요. 모두 모였지? 이제 세배하러 가자. 그래, 빨리 가자. 돼지, 개, 양, 소, 말은 다 같이 마을의 어른들께 세배하러 다녔어요. 마을 어른들께서는 매우 기뻐하시면서 사과를 많이 주셨어요. 그런데 꿀꿀이는 사과를 더 막 갖고 싶어서 한 가지 꾀를 생각해냈어요. 얘들아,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 우리 달리기 경주하는 게 어때? 잘 달린 친구가 사과를 많이 가져가는 거야. 야, 재밌겠다. 친구들은 모두들 좋아했어요. 준비, 탕! 말은 따그닥따그닥, 소는 껑충껑충, 양은 헐레벌떡, 개는 쫄랑쫄랑, 모두 땀을 뻘뻘 흘리며 달렸어요. 돼지는 내가 1등 해야지 하면서 뒤뚱뒤뚱 달렸어요. 드디어 말이 첫째로 들어왔어요. 소가 둘째로 들어왔어요. 양이 셋째로 들어왔어요. 개가 넷째로 들어왔어요. 아이쿠아야! 돼지는 그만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어요. 1등을 하려고 빨리 달리다가 벌렁 자빠져 버렸지 뭐예요. 꿀꿀아, 괜찮아? 돼지는 소의 도움을 받아 끝까지 달렸어요.
약속대로 제일 마지막으로 들어온 돼지에게는 사과 하나를, 개에게는 사과 둘을, 양에게는 사과 셋을, 소에게는 사과 넷을, 그리고 첫째로 들어온 말에게는 사과 5개를 주었어요. 동물들이 서로 도우며 열심히 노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 재미있는 놀이를 만들었어요. 돼지를 도라 이름 붙여 한 칸을 가게 했어요. 개는 그냥 개라 이름을 부어 두 칸을 가게 했어요. 양은 거리라고 이름을 붙여 세 칸을 가게 했고, 소는 윷이라고 이름을 붙여 네 칸을 가게 했어요. 말은 모라고 이름을 붙여 5칸을 가게 했어요. 놀이의 이름은 윷놀이라고 붙였어요. 왜 윷놀이라고 하였을까요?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윷도 이렇게 만들고 말도 만들어서 재미있는 윷놀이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윷 같이 만들어 볼게요. 윷 만들 준비물은 골판지가 필요해요. 골판지에 이렇게 여기는 4cm, 이쪽은 10.5cm, 그리고 위에 동그랗게 옆에 막아줄 동그랗게 타원형 반원을 그려주시고, 여기는 2.5cm, 또 원의 크기는 1.5cm 해서 4개의 모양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다 잘라주세요. 4개를 모두 자른 다음 요 선을 따라서 한번 접어주세요. 양쪽도 한 번씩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글루건으로 여기를 붙여주셔야 돼요. 양쪽 다 여기 글루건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글루건으로 여기 둥근 면 양쪽 뜨거우니까 이건 어른들한테 꼭 해달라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 아래쪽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윷이 완성이 돼요.
같은 방법으로 4개를 만들어 주세요. 4개를 만든 다음에 하나는 백도를 하려고 여기다 X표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말은 집에 있는 걸 이용해도 되고 종이접기로 방석접기를 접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윷놀이 말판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운데에 큰 동그라미 2개, 그리고 네 군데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출발은 이렇게 위로 출발, 도착, 처음부터 도, 개, 걸, 윷, 도, 개, 걸, 윷, 모 이렇게 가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사이사이에 네 칸씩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요 사이사이는 두 개를 그려줄게요. 이렇게 두 개, 이쪽도 두 개, 사이사이 다 두 개씩 이렇게 그려줄 건데 여기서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벌칙을 넣어주려고 해요. 여기쯤 가서 뒤로 한 칸, 여기 와서는 한 번 쉬기, 또 여기는 두 칸 앞으로, 또 여기선 앞으로 한 칸 가기.
또 여기는 뒤로 두 칸 가기. 이런 함정을 만들어서 놀면 훨씬 더 재미있는 윷놀이가 될 수 있어요. 그럼 한번 윷놀이 해볼게요. 자, 모판 옆으로 놓고 모는 4개, 4개 이렇게 방석 접기를 접어서 만드시면 되겠어요. 친구들 방석 접기는 다 아시죠? 그래서 모판, 요 말 만드는 거는 아직 하지 않겠어요. 두 개씩만 하고 친구들은 4개를 다 해서 팀 나눠서 해보세요. 자, 업어가기도 있고 요 X표가 나오면 백도예요. 뒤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겠습니다. 한번 걸, 그러면 걸은 3칸, 도개, 걸. 요번에는 주황색 팀 도개, 걸. 그럼 걸 가면 여기 잡았지요. 잡았습니다. 그리고 걸이네요. 걸, 도개, 걸. 한 개 또 잡혔어요. 또 백도, 이렇게 백도가 나오면 갈 게 없으니까 이거는 무효. 걸입니다. 그러면 업어갈게요. 모, 모입니다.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윷하고 모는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걸. 그러면 도, 개, 걸. 다음 보라색 개, 도, 개. 주황색 빨리 도망가야 돼요. 이렇게 개입니다. 개, 도, 개. 자, 보라색 도개, 걸, 도개, 걸, 도개. 그러면 도, 도착 하나 났어요. 개, 도개, 도, 개, 도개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라색이 승리. 친구들 재밌지요? 그런데 해보니까 이 앞쪽에다가도 벌칙을 한 번 더 넣어주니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어디쯤에 넣어줄까요? 여기쯤에 개 하면 백도를 하나 넣어줄게요. 백도. 해서 뒤로 한번 가는 걸 한 번 더 넣고 재미있게 놀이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친구들도 윷판 재미있게 그리시고 말과 윷 만들어서 재미있는 윷놀이 가족과 함께 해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 할게요. 안녕.